산에는 산꽃, 들에는 들꽃, 밤하늘에는 벌, 별꽃, 우리나라엔 우리들이 꽃이에요. 김용택 시인님의 너무 예쁜 글이었습니다. 저희를 위해서 동시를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제가 어린이날, 바로 저희들의 날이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보이는 라디오의 일 일 엠씨도 맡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현재,
박은송입니다.
그리고 보조 엠씨로 저희를 도와주실 유서희 집사님, 그리고 오늘 저희들의 질문에 답을 해주실 박상현 전도사님이 나오셨습니다. 간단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서희 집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년부 담당 박상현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금쪽이의 믿음 생활이라는 주제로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박상현 전도사님과 함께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전도사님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먼저 동영상으로 친구들이 올려준 질문부터 볼게요.
전도사님, 하나님은 어떻게 생기셨나요?
첫 번째 질문 제가 전도사님 대답해 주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기셨나요? 전도사님도 하나님을 못 봤어요. 근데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즉, 쉽게 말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사람의 모습이 아니세요. 또 사람이 갖고 있는 한계, 뭐 우리 힘은 힘이 있다거나 그런 한계를 갖고 계신 분이 아니세요. 오, 사람은, 하나님은 사람도 동물도 아니세요. 오직 영이세요. 근데 설사 하나님의 모습이 있더라도요, 우리 친구들하고 전도사님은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요, 사람은 죄가 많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나 영광스러워요. 자체 발광이에요. 자체 발광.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나 영광스러워서 온전히 바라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요, 아직까지 하나님을 볼 수 없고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나중 가면요, 요한일서라는 성경에서요, 우리는 천국에서 하나님의 참모습을, 내가 참모습을 그대로 보게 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전도사님, 친구를 교회로 데리고 오고 싶은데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 친구들을 교회에 데려오고 싶어요? 우리 하랑이 정말, 정말 기특한 생각을 하고 있네요. 전도사님도 많은 생각을 했어요. 친구를 교회에 데리고 싶은데 어려우신가요? 친구들이 아직 다른 친구들을 교회에 오게 하는 법을 아직 모르고 있는 것도 당연해요. 그래서 이번엔 전도사님이 확실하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역지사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역지사지? 한번 친구들의 입장이 되어보는 거예요. 친구들, 친구가, 친구들과 하나님의 이야기를 편하게 이야기하는 걸 좋아한다면 그 친구하고 한번 편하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또 그 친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약간 좀 거북, 거룩, 거북한 느낌이 든다 싶으면은 우리 친구들이 카톡이나 편지로 한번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서로 편한 기회에 한번 궁금증을 얘기해 보세요. 원하, 원하지도 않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나 하나님 믿어, 하나님 믿어, 같이 교회 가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싸움이 날 거예요. 말다툼하게 되고요. 싸움이 나게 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서는 절대 안 돼요. 편하게 그 친구가 상대방 친구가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해도 얘기해 보세요. 나 교회에 즐거운 일이 있었어. 나 교회에 선물 받았어. 나 교회에서 친구들하고 많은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해서 친구들이 많이 도와줬어. 같은 교회에 있었던 좋은 얘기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뒤에 일은 하나님께서 하실 거예요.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왜 지금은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이 안 일어나나요? 보고 싶은데.
우리 수아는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걸 지금에 보고 싶은 거군요. 성경에서 나오는 기적들은요, 전도사님 그 이유를 이것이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어, 뭐 사람은 성경에서 기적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성, 사람은 기적을 일으킬 수 없잖아요. 그죠? 우리 전도사님이 막 포도주가 된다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뭐 죽은 사람의 벌떡 일어나게 한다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적을 사람들은 굉장히 놀라워해요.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그렇다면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기적은 어떤 걸까요? 기적. 하나님 입장에서 기적 어떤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기적을 간단하게 보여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기적은 대수롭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신 이유는 뭘까요? 그 옛날 때, 옛날 시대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신 이유는요, 바로 증거할 방법이 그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기적은요, 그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기적을 해주신 거예요. 그럼 왜 지금은 기적이 안 일어나나요? 이미 증거들이, 하나님께서 남기신 증거들이 이곳 저곳에 있기 때문이에요. 가장 큰 증거는요, 바로 여러분과 예수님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지금까지 잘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세요. 아니, 기적을 보여주고 계긴 해요. 하지만 은은하게 살짝살짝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공룡에 대한 성경적인 근거가 있나요?
공룡. 우리 친구들 공룡 많이 관심 가지고 있죠. 그리고 공룡 화석 많이 찾아보고 또 공룡 박물관 같은 데 많이 가보죠. 근데 성경에서는요, 공룡이라는 단어는 아쉽게도 나오지가 않아요. 하지만 공룡을 묘사하는 성경의 구절은 나오고 있어요. 전사님이 욥기 사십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읽어줄게요. 이제 내가 너를 만들 때에 함께 만든 배의 모습을 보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또 소처럼 풀을 먹고요. 그 돌들의 힘줄은 서로 얽혀있고 뼈들은 강한 놋덩이 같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배의 모습은 과연 어떤 동물이기에 하나님께서 칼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야, 묘사를 한번 자세하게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마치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지 않아요? 목이 길고 커요. 그리고 발은 놋, 뼈는 놋 같대요. 그리고 마치 초식공룡, 풀을 먹는 초식공룡 중에 가장 큰 공룡 중 하나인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지 않을까요? 이처럼 성경에서는요, 공룡이란 단어는 나오진 않지만 묘사로서 또는 용이라는 단어로서 이렇게 묘사로서 간단 간단하게 성경에서는 공룡이 있다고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믿음, 소망, 사랑 중 왜 사랑이 제일인가요?
사랑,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요, 하나님의 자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왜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해야 하는 거랍니다. 우리 친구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셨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게 함으로써 우리 친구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까지 했어요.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다른 친구들을 사랑해야 돼요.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줘야 해요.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하나님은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이건 정 선생님이 아까 처음에 했던 질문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쉽게도 하나님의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근데 전사님, 근데 성경에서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 왜 아버지라고 부를까요? 아빠를 생각해 보세요. 아빠. 우리 친구들 아빠를 전사님. 아빠는 여러분들이 잘못된 길에 빠지지 않게 하고요. 친구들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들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영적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자신을 설명하시되 가장 우리 친구들의 와닿기 쉬운 모습으로 지칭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우리 친구들과 가장 가깝고 친밀한 분이신 아빠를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주일 예배 빠지면 큰일 나나요? 엄마가 맨날 큰일 난다고 해요. 친구랑 놀고 싶을 때도 있어요. 놀러 가고 싶은데.
친구들, 주일에 왜 맨날 주일에 일요일, 주일마다 예배드리는지 잘 모르죠? 왜, 그냐면, 왜냐면요, 주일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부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요일, 즉 주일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주일 예배 빠지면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아무런 반응을 안 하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예요. 우리가 똑같이 느끼시고요, 뭐 슬퍼하시고요, 기뻐하시기도 하세요. 그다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분이신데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슬퍼하세요. 너무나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세요. 그리고 예배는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해요 라고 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 예배를 빠지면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예배에 어쩌다 실수로 우리 친구들 할머니 집에 간다든지 아니면 아파서 교회 못 간다든지 이런 건요, 하나님께서는 이해를 하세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유익을 위해서 뭐 예배에 진짜 안 나오고 싶어서 나오지 않는다거나 우리 친구들이 또 다른 친구들과 놀러 가고 싶어서 주일 예배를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벌을 내리시진 않아요. 우리 친구들 벌을 내리지 아니하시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빠지면 안 되겠죠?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전도사님이 너무 답을 잘해주셔서 속이 시원해요. 이젠 우리 박은석 엠씨 차례입니다.
네, 전도사님 긴장하시고요. 헌금은 왜 해야 되나요?
헌금이요?
그리고 헌금은 어디에 쓰이나요?
헌금 말씀이시죠? 헌금은 전사님 말라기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간단하게 읽어줄게요. 너희는 열의 하나를 바칠 때 조금 더 덜지 말고 성전 곳간에 가져다 넣어 내 집 양식으로 쓰게 하여라. 그리고 그렇게 바치고 나서 내가 하늘 창세기고의 문을 열고 갚아주는지 안 갚아주는지 두고 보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헌금은 왜 드리는 걸까요? 헌금은요, 우리 친구들이 감사해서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릴, 하나님께서 예배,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신 것을 우리 친구들 자발적으로는 감사의 표시 중에 하나예요. 초대교회에서는요, 교회 집사님들이요, 헌금을 관리했어요. 그리고 교회 하나님 나라의 확장, 하나님 나라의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였던 게 바로 헌금이에요. 그러므로 헌금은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은혜에 대하여 감사의 응답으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 헌금, 우리 친구들이 내는 헌금은 어디서 쓰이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디서 쓰이냐면요, 신약 성경에 보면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육 장하고 후서 구 장에요, 둘 다 헌금의 용도가 예루살렘을 도와주기 위해서 헌금을 걷자라고 나와 있어요.
이 헌금들은요, 성도들을 위하거나 약한 자 또는 헐벗고 굶주린 자들, 약한 사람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는 용도로 쓰였어요. 즉 헌금은요, 우리 교회가 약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쓰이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랍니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제자들, 선지자들은 혼자 일했는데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키우셨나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선지자들은요, 그 시대의 선지자들만큼 강하고 하나님께 신실하게 있었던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들은 혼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핍박받고 또 핍박받고 예언을 하기도 했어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키우셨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던 이유는요, 우리 친구들 구원을 위해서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부활, 이제 십자가에 부활하시고 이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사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고 나서도요, 이 일이 계속되기를 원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양육하시고 훈련하시고 또 먼 곳에 선교를 보내시고 이 많은 훈련들을 하셨던 거예요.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찬양은 신나고 빠른 찬양이 좋은데 느린 찬양은 졸린데 느린 찬양으로 꼭 해야 될까요?
느린, 전사님도 빠른 찬양 정말 좋아해요. 전사님도, 전사님도 막 그 찬양들로 리듬에 막 타고 싶어요. 근데 왜 느린 찬양을 해야 될까요? 그 이유는요, 우리의 마음을 다시 진정시키고요, 하나님 앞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예배 말씀에서 잘 듣고 곱씹기 위해서예요. 다른 친구들이 만약 우리 친구들이 시끄럽게 막 떠들고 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의 말이 들릴까요? 아니에요. 들리지 않아요. 그 친구들에게는 여러분들의 말들이 들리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도 이제 여러분들의 기도와 말씀으로 이제 응답하시려 할 때 우리들의 들뜨는 마음을 그것을 가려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전에 느린 찬양, 천천히 천천히 느린 찬양을 하는 겁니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으신데 왜 사탄을 죽이지 않으셨나요? 그러면 깨끗한 세상이 될 텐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뭐든지 할 수 있으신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 이렇게 무엇이든 할 수 있으신 분인데 왜 사탄은 왜 생겨났을까요? 왜냐면요, 천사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러한 존재가 사탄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에요. 사탄을 없앤다고 하면 우리는 안전할까요? 아니에요. 사탄 말고 다른 것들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 있어요. 바로 죄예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게 죄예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말씀 안 듣는 것도 죄고요. 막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막 돈을 빼앗는 것도 죄고요. 마음으로 짓는 것도 죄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것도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뭐라, 우리 친구들에게 오토바이를 운전하러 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관심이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맛있는 거를 먹자 하면 얘기가 다르죠. 우리 친구들 맛있는 걸 먹자, 같이 먹자 하면 어떻게 해요? 같이 먹겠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 때문에 사탄이 죄를 짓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우리를 부추기기만 할 뿐이에요. 죄를 직접적으로 지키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 안에 있는 죄를 건드려요. 건드려서 사탄이 건드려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죄를 자극시켜서 죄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사탄이 없다고 해도요, 우리는 별로 달라질 게 없어요. 계속 죄를 짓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네, 와, <laughs> 답변을 너무 잘해주셔서, 어, 오늘 질문들은 정말 우리 아이들만 궁금한 게 아니라 저희 어른들도 정말 속이 시원할 정도로 아, 그랬구나라는 그런 답변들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친구들 아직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아쉽지만 다음에 또 슬기로운 미-, 금쪽의 믿음생활 이 탄으로 다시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짧지만 오늘 방송해본 소감도 너무 궁금한데 은송이 어땠어요? 오늘 방송해본 소감?
긴장했지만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어요?
음,
처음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어요? 화면에도 나오고 나중에 다시 한번 꼭 유튜브로 보고 싶어요? 네, 연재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음, 어떤 게 재밌었어요?
걍.
그냥. <laughs> 전도사님도 소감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네. 첫 출연이거든요. 네, 첫 출연인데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질문들과 많은 해답들 이렇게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또 제가 질문들을 달아가지고 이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하고 또 어떻게 이 교회에 풀리지 못한 궁금증들을 해결해 줘가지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은송양과 연재양은 하나도 안 떨었는데 전도사님 엄청 떠셨거든요. <laughs> 네, 근데 방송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저도 오늘 친구들과 함께해서 더 재밌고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진행을 너무 잘해주어서 아, 다음번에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연재양 다음 주에, 다음에 또 한번 초대하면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음, 은송양은요?
네.
아, 네. 저희 실시간 채팅창에 아, 아무래도 좀 많은 분들 들어와 있는데요. 어, 저희가 한 분씩 선정해서, 예, 저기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먼저, 네, 뽑아주세요.
네, 제가 먼저 뽑아드릴게요. 음, 어디 보자.
네, 댓글 하나 읽어주시고, 네, 한 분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어, 박무영 권사님의 미래가 보이는 우리 서광의 금쪽이다. 어이구, 이구, 예뻐요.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박무영 권사님 축하드리고요. 우리 연재양도 댓글 하나 소개해 주시고 뽑아주세요. 마이크 대고, 네.
딱 빨리 딱 그냥 눈에 보이는 딱 한 분 선정해 주세요.
이거 대, 이거 이것만 읽어요?
네.
금쪽이들 궁금한 거 많구나.
네, 김영희 씨 집사님이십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 은송양도 하나 골라볼게요.
전도사님의 쉬운 벼, 답변들 쏙쏙 들어옵니다.
어느 분이?
김은경.
네, 김은경 집사님 축하드려요. 우리 은송이가 예, 우리 김은경 집사님 글 읽었고요. 어, 저도 한번 뽑아볼게요. 음, 네. 어, 한주영 집사님, 전도사님 아이들에게 맞게 주의 말씀, 어, 너무 말씀 잘 설명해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주영 집사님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클로징도 우리 은송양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저희와 함께한 슬기로운 금쪽이의 믿음 생활은 어떠셨나요? 하나님 안에서 믿음 생활 예쁘게 하는 저희 초등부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요. 또 궁금한 것들을 많이 많이 가지고 다시 뵐게요. 방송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저도 블레싱 서광 보이는 라디오의 구독자가 되겠습니다. 엄마 아빠도 약속해 주세요. 여러분도 보이는 라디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내일 온가족 만세 예배 때 만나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열한 시에 만나요. 감사합니다.